전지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가지 네 방향으로 지금 세 개만 나왔는데 네 방향으로 다 유인 다 했습니다. 한쪽 방향 백도를 1년 전에 심었습니다. 동서남북, 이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동서남북을 다 네 방향으로 뽑으려 했는데 눈이 모자라서 그런지 세 방향밖에 안 나왔어요. 고려해 봤을 때 우선 아랫부분에 있는 아직 가늘게 나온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뽑든지, 아니면은 이 방향에서 이쪽 가지를 휘어서 이쪽 방향으로 유인하든지, 아니면 여기 눈이 하나 있어요. 이 눈을 밖으로 나오게, 눈을 튀게 해가지고 나오게 하면 가지를 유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 위에다가 톱질을 살짝 하면은 여기다 새로운 삭이 나와가지고 가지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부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처를 냈어요. 상처를 내면 여기서 눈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눈이 나오면 이쪽을 유인하든지, 방법 하나. 두 번째 방법, 이게 아주 조그마한 가지를 여기 눈을 보면서 눈 위에 잘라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삭이 나오면은 유인한 방법. 세 번째 방법은 이 동쪽 방향의 가지에서 이 굵은 가지를 원래 잘라야 되나, 자르지 않고 이 가지를 유인해 가지고 북쪽으로 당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지가 완성된 모습입니다.